백삼십육 쪽에 연습문제 백오십일 번을 봅시다. 자, 문제를 보면 한 변의 길이가 십오인 정삼각형 모양 종이가 있는데 세 꼭지점에서 사각형을 잘라낸 다음에 남은 하얀 색깔 부분으로 정삼각기둥 모양의 상자를 만들었대. 그때 이 삼각기둥 모양 상자의 부피가 최대가 되게 하는 요 x의 값을 찾아라 라는 건데, 자, 얘들아, 여기서 얘네를 잘라서 버리고 남은 부분으로 삼각, 아, 삼각기둥을 만들 거야. 그런데 얘가 지금 여기가 삼각형이니까 이게 삼각기둥 모양 상자의 밑면이 될 거고 얘네들이 옆면이 되겠지. 그러면 정삼각기둥 모양 상자의 부피를 찾으려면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거든? 정삼각형 넓이 찾는 공식 혹시 기억나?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삼각형의 넓이.
삼,
어, 뭐였지?
그 사분의 루트 삼 에이.
맞아. 사분의 루트 삼 A 제곱이었어. 자, 그래서 우리가 이 정삼각 기둥 모양의 부피를 찾으려면 일단 얘 넓이를 찾아야 되고 여기 밑, 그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알아야 돼. 자, 근데 일단 문제를 보면 여기 길이가 x, 여기 길이도 x라고 했잖아. 그러면 이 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얘랑 똑같고 이 요 변의 길이는 전체 십오에서 x를 두 개 빼면 되니까 이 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십오 마이너스 이엑스가 될 거야. 그 다음에 요 부분을 세워서 이렇게 생긴 정삼각 기둥의 옆면이 되게 할 거야. 얘를 세워서. 그러니까 이 삼각기둥의 높이는 이 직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랑 같아지는데 얘를 찾기 위해서 요 그림을 약간 확대해 볼 거야. 그러면 얘는 지금 정삼각형이니까 여기 각도가 육십 도인데 삼각기둥은 여기 높이가 같아야 되기 때문에 얘랑 얘랑 길이가 같아지거든. 그래서 우리가 지금 요 삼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이 삼각형의 한 꼭지점을 이어주면 합동인 삼각형이 두 개가 나오게 되는데 육십 도를 반으로 나누니까 요 부분의 각도는 삼십 도가 될 거야. 그 다음에 요 삼각형을 여기 따로 한번 그려볼게. 얘 길이가 x인데 여기가 삼십 도고 얘가 구십 도면 여기는 육십 도가 되지. 그럼 얘가 길이의 비율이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거든. 얘가 적당히 만약에 h라고 한다면 h와 x의 비율이 일 대 루트 삼이니까 우리가 h를 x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면 h는 루트 삼분의 일 x가 될 거야.
어차피 계산할 거라 굳이 유리화는 안 할게. 그래서 부피는 밑넓이, 아까 얘기했던 정삼각형 넓이 찾는 공식 루트 삼 마이너스, 아, 사분의 루트 삼 곱하기 십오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하면 이게 넓이, 얘가 밑면의 넓이, 높이는 우리가 방금 찾은 루트 삼분의 일 엑스고요. 얘가 x에 관한 식이니까 얘를 적당히 브이엑스 이렇게 놔볼게요. 우리가 호-, 흔히 부피를 V라고 많이 표시하거든. 그 다음에 얘를 루트 삼으로 약분하게 되면 남는 게 사분의 일 엑스 곱하기 십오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이 되고요. 여기서 이제 범위를 좀 생각해 봐야 하는데 이 x는 이 두 개를 모아도 십오보다는 작아야 하잖아. 그래서 이엑스를 계산한 값이 십오보다는 작아야 하니까 x는 이분의 십오보단 작고요. 그 다음에 이 x는 어쨌든 어딘가의 길이야. 길이는 항상 영보다 커야 돼. 자, 그래서 요 범위에서 이 함수의 최대 최소를 찾으면 되고요. 유혜진? 우리가 최대 최소 찾으려면 제일 처음에 얘 뭐, 뭘 해야 되지?
음, 미분이요?
그치, 미분해서 그래프를 그릴 거야. 그럼 유혜진, 미분하면 뭐가 돼?
어, 사분의 이엑스.
아, 얘 곱하기 미분으로 할 거야. 얘하고 얘가 곱해져 있잖아. 곱하기 미분을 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 앞에 있는 애 미분하고 뒤에 있는 애 그대로 쓰고 앞에 있는 식 그대로 적고 뒤에 있는 애를 미분할 거야. 그럼 얘를 미분하면 뭐가 돼?
사분의 일.
사분의 일. 그 뒤에 있는 십오 마이너스 이엑스는 그대로 적을 거야. 그 다음에 얘는 그대로 쓰니까 사분의 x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얘를 미분할 거거든. 근데 이걸 한 문자 x처럼 생각하면 얘가 x제곱 모양이잖아. x제곱을 미분하면 이엑스니까 얘가 뭐가 돼?
이, 이 십오 마이너스 이엑스.
이, 맞아. 그리고 한 문자가 아닌 걸 한 문자 취급했으면 얘를 미분한 마이너스 이를 추가로 곱해줘야 돼. 자, 그 다음에 이 v-x를 조금 더 계산해 보면 사분의 일, 십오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, 이 이랑 이 사는 약분하면 x 곱하기 십오 마이너스 이엑스에 여기 마이너스 일이 남아있으니까 요 부분이 마이너스가 되겠지. 그 다음에 우리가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미분을 했는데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미분을 하면 이 미분한 식이 영이 되는 걸 찾아야 되니까 인수분해를 하거든. 그래서 얘랑 얘의 공통인수인 십오 마이너스 이엑스로 묶어보면 지금 여기 앞에 있는 식은 사분의 일 가로 열고 십오 마이너스 이엑스가 남고요. 뒤에 있는 식은 마이너스 x가 남지. 자, 그래서 얘를 마저 계산을 해볼게. 괄호 안에 있는 식을.
그러면 v-x는 십오 마이너스 이엑스 <clears throat> 여기가 전개해 볼게. 전개하면 사분의 십오 마이너스 이분의 x 마이너스 x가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괄호 안에 있는 식 동류항 계산하면 얘네가 사분의 십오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, 얘는 십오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겠지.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식이 영이 되는 걸 찾을 건데 이 상태에서 이거 계산하기가 나쁘다라고 생각하면 이 식을 약간 더 정리할 수도 있어. 어떻게 정리할 수 있냐면 얘를 마이너스로 묶어. 그럼 이엑스 마이너스 십오가 되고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으로 묶잖아. 그러면 얘가 아, 아니다. 사분의로 묶자. 얘를 사분의 삼으로 묶으면 일단 여기는 몇이 돼? 이게 육 엑스가 될 거야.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오가 될 거야. 아니면 어, 원래 이 상태에서 전개를 한 다음에 전개를 다 하고 미분을 해도 괜찮은데 사실 우리가 곱하기 미분을 해본 지가 좀 오래된 것 같아서 일부러 이 방법으로 지금 하고 있어. 그 다음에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분의 삼 곱하고요. 그 다음에 이엑스 마이너스 십오랑 얘는 육 엑스 마이너스 오가 되겠죠. 그 다음에 이제 얘가 영이 되는 x의 값을 찾을 거야. 계산이 어딘가 여기 계산이 틀렸어. 얘가 지금 사분의 삼으로 묶었잖아. 얘랑 얘를 곱해서 이분의 삼이 되려면 여기가 이엑스가 돼야 돼. 그 다음에 사분의 삼에 몇을 곱해서 십오가 되냐면 오를 곱해서 십오가 되니까 여기가 이엑스 마이너스 오야. 자, 그럼 여기 식이 이엑스 마이너스 십오, 얘는 어, 왜 너 이렇게 많이 지워졌지? 어? 어, 여기만 지워야 되는데 여기가 이엑스 마이너스 오. 자, 그래서 이 식이 영이 되는 x의 값을 찾으면 이분의 십오랑 이분의 오가 돼. 그래서 y는 v-x 그래프를 그려보면 x의 값이 이분의 오랑 x의 값이 이분의 십오일 때 미분을 한 식이 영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니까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해. 그 다음에 얘가 부, 부호를 보면 미분한 식이 양수, 음수, 양수니까 에프엑스, 아, 에프엑스란다. 브이엑스의 그래프는 x의 값이 이분의 오보다 작을 때는 미분한 게 양수니까 증가하고 x의 값이 이분의 오랑 이분의 십오 사이에 있을 때는 미분한 식이 음수니까 감소, x가 이분의 십오보다 크면 증가, 이렇게 될 거야. 그런데 우리가 지금 이 문제에서 뭘 찾으려고 하는 거냐면 x의 값이 영과 이분의 십오 사이에 있을 때 최대 최소를 찾으려고 하는 거야. 지금 그림이 모양이 실제로 내가 이렇게 그렸지만 얘가 이분의 십오일 때까지는 부피가 양수가 될 거니까 아마 이렇게 그려질 거야. 정확한 값은 궁금하면 x자리에 이분의 십오를 대입해서 얘 y값을 찾아보시면 돼요. 자, 문제에서는 뭘 물어봤냐면 정삼각기둥 모양의 상자를 만드는데 우리가 브이엑스라고 놓은 이 부피가 최대가 되게 하는 x의 값이 얼마냐라고 물어봤어. 자, 브이엑스라는 함수의 최대값은 x의 값이 영부터 이분의 십오까지 그래프를 그리니까 이 부분에서 v, 브이엑스를 계산한 y값의 최대는 이 점의 y좌표가 부피의 최대값이야. 근데 문제에서 물어본 건 이 점의 y좌표가 아니라 부피가 최대가 되는 이 점에서 x좌표를 물어본 거기 때문에 이 문제의 답은 이분의 오가 답이에요. 백삼십육 쪽에 또 다른 거 질문 있어요? 없어?
백사십구 번이요.
백사십구 번? 자, 백사십구 번을 보면 그럼 백오십 번은 없는 거냐? 자, 백사십구 번을 볼게요. 자, 에프엑스가 엑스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라는 삼 차 함수가 있는데 이 삼 차 함수에 대한 설명 중 맞는 것을 골라라 라는 문제야. 일단 극대극소, 뭐 범위 이런 것들을 물어봤으니까 뭘 할 거냐면 얘도 그래프를 그릴 거야. 자, 그런데 삼 차 함수 그래프를 그리려면 제일 처음에 뭐부터 해야 돼? 미분부터 해야 돼. 자, 김소연? 반가워요. 자, 미분을 한번 해보자. 에프프라임 엑스는 뭐가 돼?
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.
음. 자, 그러면 얘를 김희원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돼?
삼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일.
음, x제곱 마이너스 일을 또 미분하면 x 플러스 일, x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? 자, 이걸 이용해서 y는 f prime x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. y는 f prime x 이 차 함수인데 x의 값이 마이너스 일일 때랑 x의 값이 플러스 일일 때 영이 되죠. 자, 그 다음에 미분한 값의 부호가 양수, 음수, 양수니까 우리가 그려야 하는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얘가 음수인 구간에, 아, 얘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구간에서는 미분을 한 게 양수니까 증가할 거고, x의 값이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을 때는 미분한 게 음수니까 감소, 증가 이렇게 될 거야. 자, 그래서 우리가 에프 마이너스 일과 에프 일의 값을 알아야 하니까 계산을 한번 해보면 이성민 에프 마이너스 일은 몇이야?
이요.
계산 안 해본다 그러면. 자, 에프 일, 윤태연 에프 일은 몇이야?
마이너스 이요.
자, 그럼 그래프를 그릴 때 에프 마이너스 일은 이, 에프 일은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. 그래프가 증가. 그 다음에 우리가 보통 y절편 정도 표시하라고 그랬잖아. x자리에 영 대입하면 영이라 영, 영 지나면서 감소, 증가 이렇게 그려질 거야. 자, 그럼 기역을 보면 극대극소 가진다라고 했는데 이 점의 y값인 이가 극대, 이 점의 y값인 마이너스 이가 극소니까 기역은 맞고요. 니은을 보면 x가 이보다 크면, 그러니까 그림을 x의 값이 이인 점부터 그거보다 큰 것만 그리라는 거야. 에프 이도 한번 계산해보자. 자, 에프 이는 유해진 몇이 돼? 이, 이 대입하면? 응?
이요.
이. 자, 그러면 얘가 이, 이라는 점을 지나는데 문제에서 여기 니은에 보면 x가 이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라고 했잖아. 그러니까 그림을 이, 이만큼만 그린다는 거야. 그럼 x가 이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 그래프를 그리면 이 파란색으로 지금 두껍게 색칠한 요 부분의 y값은 최소값이 이, 나머지는 다 이, 삼, 사, 오 y값이 커지죠? 그래서 x가 이보다 크거나 같으면 에프엑스를 계산한 값이 이보다 크거나 같다가 맞고요. 그 다음에 디귿을 보면 x의 절대값이 이보다 작거나 같으면 이라고 했는데 x의 절대값이 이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건 x가 이보다 작거나 같고 마이너스 이보단 크거나 같다는 거야. 그러니까 그래프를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만 그리래. 그럼 우리가 뭐가 또 추가로 필요해? 에프 마이너스 이도 추가로 필요해. 자, 그러면 김소연 에프 마이너스 이는 몇일까? 뭐 식을 불러도 되고 답을 불러도 되고.
구,
구? 여기다 대입해야 돼.
음,
음. 에프 마이너스 이니까. 그러면 몇이 돼? 그 마이너스 이.
마이너스 이.
어, 그렇지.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. 자, 그래서 x의 값이 마이너스 이일 때 y값이 마이너스 이예요.
자, 그러면 디귿에 보면 문제에서 이렇게 물어봤어. x가 마이너스 이보단 크거나 같고 이보단 작거나 같을 때. 그래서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줬어. 자, 그러면 이 범위에서 에프엑스를 계산한 값은 최소가 마이너스 이, 최대가 플러스 이니까 이 범위에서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이보단 크거나 같고 이보단 작거나 같고요. 그러니까 이거의 절대값은 이보다 작거나 같다가 맞죠? 그래서 맞는 것을 고르시오 하면 기역, 니은, 디귿이 전부 다 답이 돼요. 백삼십육 쪽에 또 다른 거 질문 있어요? 없습니까?